안녕하세요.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. 오늘은 좀 안타까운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. 밴드 버스커버스커의 원년 멤버였던 음악인 고 박경구 씨의 소식을 자세히 좀 살펴보겠습니다.
네, 향년 서른여덟 세, 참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인데요. 얼지니티라는 밴드의 멤버이기도 했었고요. 지난 칠 일에 유족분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직접 부고를 전하면서 이 사실이 알려지게 됐습니다.
맞아요. 정확한 사망 원인이 공개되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더 갑작스럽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. 이번 뉴스에서 저희가 좀 주목해볼 부분은 그의 음악적 여정과 어, 또 주변의 반응인 것 같습니다.
네.
먼저 그 버스커버스커의 원년 멤버라는 점이 가장 눈에 띄죠. 장범준 씨와 함께 버스킹을 하면서 음악 활동을 시작했던 바로 그 인물이잖아요.
맞습니다. 근데 그의 음악적인 협업이 사실 거기서 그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해요. 뉴스를 보면 장범준 씨 솔로 이 집에 수록된 홍대와 건대 사이라는 곡이 있는데 이 곡을 공동으로 작사 작곡하기도 했거든요.
아,
그의 음악적 재능을 뭐랄까요, 제대로 엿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인 거죠.
바로 그 지점이네요. 그냥 스쳐 지나간 인연이 아니라 정말 음악적 동료였다는 증거군요. 이 갑작스러운 비보에 대중들의 반응은 좀 어땠나요?
누리꾼들이 이제 좋은 노래 감사했다, 또 남겨주신 음악 추억으로 간직하겠다와 같은 그런 댓글들로 애도를 많이 표했어요.
음,
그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좀 보여주는 그런 반응들이었죠.
그렇죠. 그리고 오랜 친구였던 장범준 씨의 추모 방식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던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그게 참 인상 깊었어요. 장범준 씨가 지난 구 일에 자기 유튜브 채널에 박경구 베스트 클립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.
네, 저도 봤습니다.
그냥 글이 아니라 함께 음악하던 친구의 생전 모습을 담은 영상으로 그를 추모한 거더라고요.
맞아요. 어떻게 보면 대중이 잘 모르는 친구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.
그렇죠. 바로 그거죠.
네, 오늘은 고 박경구 씨의 소식을 통해 한 음악인이 남긴 흔적과 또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.
대중에게 이름이 먼, 널리 알려지진 않았을 수 있어도 그가 남긴 음악과 동료의 기억 속에선 분명히 빛나는 별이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
고인이 남긴 음악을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그를 추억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